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작은 교차로는 바로 직각으로 꺾어지지만 큰 교차로는 교통섬이 있죠. 거기서 대기했다가 신호에 따라서 넓은 곳을 건너가는 그런 곳을 우회전하는데 갑자기 직진차로 했던 차가 쑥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? 블박차 잘 가고 있습니다. 편도 삼 차로 도로 교량을 건너와서 잘 가고 있습니다. 앞에 우회전 차로가 생기면서 네 개 차로가 되는데요. 블박차가 우회전하려는데 갑자기 들어온 차가 아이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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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. 이번 사고 블박차가 우회전을 천천히 해요. 그런데 이 차로에 있던 차가 삼 차로, 그 다음에 우회전 차로까지 대각선 쑥 들어오는 겁니다. 상대차의 보험사는 차로 변경 중 사고이지만은 블박차가 조심하지 못했으니까 칠십 대 삼십입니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. 블박차 운전자는 아니 무슨 소리예요. 그 차가 안 보였어요. 삼 차로에 다른 차가 있어갖고 그 차 때문에 보이지 않았는데 거기서 갑자기 쑥 들어오면 나보고 어쩌란 얘기예요. 이런 입장입니다. 이번 사고 과실비는 몇 대 몇일까요? 이번 사고 과실비를 따질 때 상대차가 언제 보였느냐, 그 당시에 내 차의 속도가 얼마였느냐, 내가 피할 시간적인 여유가 있었느냐, 이런 것들을 살펴봐야 될 텐데요. 영상 다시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가 삼 차로 가고 있고 앞에 택시가 우회전하고 있죠. 그때 저 앞에서 이 차로 차가 삐딱선을 탑니다. 그리고 삼 차로 들어오죠. 택시 지나갔습니다. 그리고 이때 저 차가 보이는데요. 안 보였던 차가 갑자기 들어왔다면 운전자에겐 블박 영상에는 보이지만 운전자에게는 안 보였다. 그렇다면 영상에 보이는 것하고 블박차 운전자에 보이는 것하고는 다르기 때문에 이 영상만으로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상황에서는 블박차 운전자에게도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언제냐 하면 블박차 운전자가 빵 하고 크락션을 누를 때입니다. 소리를 들어보죠. 바로 이때입니다. 빵 하죠. 빵 할 때는 봤다는 겁니다. 빵 할 때 앞차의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? 앞차의 거리가 뒤에 자동차 한 대 있죠? 그리고 자동차보다 한 이, 삼 미터 앞에 있죠? 그리고 블박차와의 거리가 또한 이, 삼 미터 되죠? 약 십 미터 전에서 상대차가 들어오려고 하려는 것을 발견했다는 겁니다. 발견했기 때문에 빵 한 거죠. 빵 한 이후의 상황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. 블박차가 우회전차로 들어가고요. 빵 지나가는데 상대차가 계속 들어오면서 결국은 부딪히고 말았죠. 이번 사고 블박차 운전자가 빵 했으니까 난 할 바 다 했다.
그렇다면 백 대 영일까요? 위험을 느꼈을 때는 일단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. 일단 속도를 줄이면서 빵 하고 그 차가 멈추면 내가 지나가고요. 멈추지 않으면 내가 멈춰야 됩니다. 이번 사고에 있어서 블박차 운전자가 빨리 발견하고 빵 한 건 잘한 겁니다. 하지만 빵 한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. 상대차가 멈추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차가 멈추지 않고 계속 들어올 것을 대비하지 못한 것, 그것은 블박차의 잘못입니다. 대각선으로 쑥 밀고 들어온 상대차가 당연히 잘못했죠. 하지만 블박차 운전자 빵 하고 멈추겠지 생각하고 지나가려 한 거, 방심한 거죠. 블박차 운전자의 방심에 대해서도 일부 잘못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번 사고 왼쪽에서 밀고 들어온 차가 훨씬 더 많이 잘못했고요. 과실 비율은 팔십 대 이십으로 보입니다.